그리고 또 한정미 캐릭터를 위해서 이 사실 뭐 로빈 윌리엄스도 하이파이브를 할 정도의 이번에 여장의 모습으로 함께 하는데 이게 사실 한 끗 차이로 희화가 될 수 있고 굉장히 또 재미있는 웃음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아유, 예. 예. 음. 맞아요. 고민이 굉장히 많았고, 근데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김한결 감독님하고 같이 열심히 연구하면서 고민하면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나고,
참고한 부분이 있나요?
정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로빈 윌리엄스 그 미세스 다웃파이어를 굉장히 많이, 그리고 어릴 때 정말 그 영화를 너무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사실 이 영화 시나리오를 맨 처음 봤을 때도 되게 탁 머릿속에 떠오르는 영화가 다웃파이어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좀 했고, 김한결 감독님께서 바라보는 이 영화의 어떤 그런 관점이나 그런 코미디의 어떤 이 경중, 하여튼 그런 것들이 저하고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지 않았나. 그래서 영화를 보시면 뭔가 이거를 되게 희화화시킨다거나 너무너무 그냥 웃기기 위해서 뭔가 그런 느낌보다는 정말 코미디를 저희가 하지 않았나, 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까 감독님도 자연스러운 코미디를 가장 지향하신다고 하셨죠? 네, 좋습니다. 조정석 씨, 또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일단 감량 몇 킬로 정도나 감량을 하신 겁니까?
네. 네. 제가 그때 한 7kg 정도, 네, 그렇게 감량했던 것 같아요.
7kg면 쉽지 않아요, 정말.
살이 전 작품도 이제 살이 좀 쪄서 나왔기 때문에 그 정도 감량이 필요했고요.
네. 자, 그럼 저 턱선은 7kg 감량으로만 이루어진 겁니까? 아니면 뭐 레이저라든지 시술이 있었나요?
턱선은 지압하고
지압? 네. 지압이란 단어. 네.
진심이거든요. 진짜입니다. 예, 지압을 많이, 지압 굉장히 많이 했고, 림프선 마사지
두 글자가 이렇게 웃길 줄 몰랐는데. 굉장히 디테일한 단어들이 나오고 있죠.
많이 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저탄고지를 또 했었거든요.
네. 저탄고지
저탄고지로 다이어트를 좀 했어서, 그리고 이제 의상 우리 실장님하고 약속한 것도 있었고, 분명히 빼겠다. 예, 그렇게 해갖고 그렇게 턱선이 나온 것 같습니다.
만들어진 거죠. 네. 저탄고지의 식단과 예, 그리고 지압과 림프선 마사지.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정미라면 어땠을까요? <laughs> 굉장히 수줍어할 것 같은데, 좋습니다.
그만야.